조선 어느 해 가을, 비가 갠 뒤의 장터는 눅눅한 흙냄새로 가득했습니다. 그 장터 한쪽, 사람들이 애써 외면하는 자리에는 남루한 옷을 입은 한 여인과 어린 딸이 서 있었습니다. 여인은 몇 번이고 입을 열었다 닫았습니다. 목이 메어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나으리, 저희 모녀를 사가세요. 순간 장터가 조용해졌습니다. 딸은 어머니의 치마폭을 꼭 붙잡고 있었습니다. 아이는 아직 상황을 몰랐습니다. 그저 배가 고팠고 어머니의 손이 차갑다는 것만 느꼈습니다. 여인은 원래 양반가의 며느리였습니다. 남편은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시댁은 하루아침에 등을 돌렸습니다. 남겨진 건 어린 딸과 빚뿐이었습니다. 처음엔 바느질로 버텼고 그 다음엔 품팔이로 버텼습니다. 하지만 겨울이 오기 전 쌀독은 완전히 비어버렸습니다. 딸이 사흘째 굶던 날 아이는 말했습니다. 어머니, 저는 배 안 고파요. 그 거짓말이 어머니의 심장을 찢었습니다. 그래서 장터에 나왔습니다. 딸만이라도 살리기 위해. 하지만 딸을 따로 보내는 것은 차마 할 수 없었습니다. 모녀를 함께 사가십시오. 제가 무엇이든 하겠습니다. 아이 곁에서만 있게 해주십시오. 그때 한 중년의 상인이 다가왔습니다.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. 상인은 아이를 바라보더니 물었습니다. 왜 딸을 따로 보내지 않느냐? 여인은 고개를 숙인 채 대답했습니다. 아이에게 세상은 아직 너무 춥습니다. 제가 있어야 밤에 울지 않습니다. 그 말에 장터는 다시 조용해졌습니다. 상인은 잠시 하늘을 보더니 말했습니다. 값은 얼마냐? 여인은 말하지 못했습니다. 사람 값을 매긴다는 것이 이미 지옥이었기 때문입니다. 상인은 동전 주머니를 꺼내 그녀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. 이 돈으로 아이와 떠나라. 나는 사람을 사러 온 것이 아니다. 여인은 믿지 못했습니다. 나으리, 저희를 사지 않으십니까? 상인은 고개를 저었습니다. 내 어머니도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버렸다. 오늘은 내가 그 빚을 갚는 날이니라. 그날 장터에서 팔릴 뻔한 모녀는 처음으로 따뜻한 국밥을 먹었습니다. 딸은 어머니에게 속삭였습니다. 어머니, 이제 울지 마세요. 그러나 어머니는 그날 밤 아이 몰래 한참을 울었습니다. 세상이 아직 완전히 차갑지는 않다는 사실에, 그리고 딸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다는 사실에, 사람을 살리는 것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.
그리고 어머니의 사랑은 끝내 값을 매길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